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젯밤에 방송된 MBN의 불타는 트롯맨의 10회 방송이죠. 준결승 2라운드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에서는 준결승전이 마무리돼서요, 결승전에 올라가는 최종 8명을 확정하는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제는 점수에서 1위부터 7위까지 결승전에 올라갔고요. 그리고 한 명은 탈락자 7명 중에서 한 명은 국민대표단이 관객들의 투표로 한 명이 결정이 돼서 모두 8명이 결승전에 올라가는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개인전은 11개 대결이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전주 9회 방송에서 3개 대결이 펼쳐졌고요. 그래서 모두 14개의 개인 대결 그리고 7개의 듀엣 대결을 합해서요, 어제 8명이 최종적으로 결승전에 올라갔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는 황영웅이요, 듀엣 점수에서도 1위, 그리고 개인전에서도 390점 만점에 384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로 1위를 차지했고요. 최종적으로도 1위로 결승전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런 무대도 있지 않았습니까? 공훈의 무대도 멋진 무대를 꾸몄는데요. 이렇게 설운도가 남자 주현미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종혁의 무대에 대해서는 이렇게 심수봉이 옛날 생각이 난다고 하면서 눈물을 훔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었고요. 전종혁은 결승전에 올라가지를 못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훈에 대해서는 남자 주연입니다 라는 이런 평가를 받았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적으로 회생할 여덟 번째의 참가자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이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1위는 황영웅이 차지했고요. 2위는 민수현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3위는 박민수고요. 4위는 손태진, 그리고 5위는 공훈, 그리고 6위는 에녹입니다. 그리고 7위는 신성이 차지해서 이렇게 7명이 본선에 올라갔고요. 나머지 7명을 대상으로 국민대표단의 투표를 실시해서요. 여덟 번째의 결승 진출 참가자는요, 김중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8명이 결승전에 올라갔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영웅이 1위, 민수현이 2위, 박민수가 3위, 손태진이 4위, 공훈이 5위, 에녹이 6위입니다. 그리고 신성이 7위로 결승전에 올라갔고요. 국민대표단의 투표로 김중연이 8번째로 결승전에 올라가는 결과가 확정이 됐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황영웅과 신성까지 불타는 트롯맨의 결승 진출자가 결정이 됐고요. 김중연은 관객 투표로 이렇게 극적으로 생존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공훈의 모습이고요. 신성은 7위로 결승전에 올라갔고요. 최윤아는 탈락했습니다. 남승민도 안타깝게 탈락을 했습니다. 8위로 탈락을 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볼까요? 그러면 자, 그렇다면은 그 아래의 순위는요. 박현호가 10위를 했고요. 그리고 김정민이 11위, 그리고 전정혁이 12위, 최윤아가 13위, 이수호가 14위를 했네요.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투표는 이게 이 결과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그러나 이게 황영웅이 국민 응원 투표에서 이렇게 1위를 차지했다는 이런 소식도 있어서 이 점수가 반영이 됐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간 탑 A는요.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나우에서요. 오는 24일에 이렇게 나우 스페셜 쇼를
독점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명품 무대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경연을 하는 과정에서 비하인드 토크를 함께하는 네이버 나우 스페셜 쇼가요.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온 에녹, 손태진, 민수현 등이 이렇게 탑 A가요. 스페셜 나우에서, 네이버 나우입니다. 나우에서 스페셜 쇼를 연다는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